노래 잘하는 건 기본, 이제는 집으로 말한다. 미스터트롯3 톱스타들의 부동산 전쟁이 시작됐다. 2025년 트로트는 더 이상 무대 위에서만 경쟁하지 않는다. 누가 더 높은 음을 뽑아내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높은 층에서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느냐가 관심의 대상이 된 지금 미스터트롯 3위 TOP6는 이제 마이크 대신 등기부등본으로 또 한 번의 순위를 매긴다. 주택 소유 여부, 위치, 가격, 심지어 전세의 방식까지 이들의 선택 하나하나가 팬들에게는 곧 메시지이자 상징이 된다. 화려함 뒤에 숨은 속내, 눈물겨운 배경, 때로는 계산된 침묵까지. 그리고 바로 지금 그 진짜 이야기를 세상에 공개한다. 스포트라이트 뒤편, 가장 인간적인 전쟁, 부동산 서열전의 막이 오른다. 6위 추혁진, 느리지만 가장 정확한 한 걸음. 무대 뒤에 진짜 전략가. 그의 이름은 마지막에 불렸다. 그러나 그가 내딛는 발걸음은 누구보다 먼저, 그리고 정확하게 서울의 한 지점에 착륙했다. 바로 전세 계약이라는 전략적 선택으로. 추혁진, 화려한 조명도, 대형 광고도, 이름이 새겨진 타이틀도 아직은 없다. 하지만 그가 세운 단 하나의 서울 베이스캠프. 그 전세 원룸은 그에게 무대만큼이나 뜨거운 공간이다. 누군가에겐 단기 거주일 뿐일지 모를 그 공간은 그에겐 경력의 근거지요, 생존의 진지이며 성장의 발판이다. 먼저 자리를 잡아야 뛸 수 있습니다. 그의 말은 가볍지 않다. 그 자리는 단순한 주소가 아니라 속도와 기회의 중심에 들어가기 위한 전략적 착륙지였다. 그는 집을 갖는 것보다 활용하는 것에 집중했다. 3억 원대의 전세 계약, 자산을 묶지 않으면서도 활동 반경의 중심을 선점하는 방법. 바로 지금이 아니면 안 된다는 절박함과 냉정한 계산이 만나 만들어낸 실용의 결정체다. 그가 선택한 서울의 한 원룸. 그곳에서는 무대 리허설을 반복하고 팬미팅 직전 가사를 되뇌며 새벽녘 도시의 불빛 속에서 자신의 미래를 구상한다. 소파 하나, 책상 하나, 그리고 벽에 붙은 셀프 타임테이블. 그 무엇 하나 고급스럽지 않지만 그 모든 것이 무대를 꿈꾸는 진짜 가수의 일상이다. 그의 전세는 단지 지금 당장의 대책이 아니다. 그것은 다가올 무대를 위한 의장된 전진이자 자산을 묶지 않고도 기회를 잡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다. 팬들은 그를 허세 없는 현실주의자, 감정보다 방향을 보는 사람이라 말한다.
지금 그는 아마도 녹화가 끝난 후 좁은 전세방에서 라면을 끓이며 내일의 무대를 준비하고 있을지 모른다. 피곤한 눈으로 다음 스케줄을 체크하고 한켠에 켜진 모니터에서 자신의 무대를 다시 돌려보며 부족함을 메워가는 그런 시간들, 그 누구보다 조용하지만 그 누구보다 철저한 추혁진의 부동산 서사는 시작에 불과하다. 그러나 이 시작은 결코 작지 않다. 지도 위에 찍은 점 하나가 곧 선이 되고 선은 궤적이 되며 궤적은 경력이 된다. 언젠가 그의 이름이 서울 아파트 등기부등본에 새겨질 그날이 오겠지만 지금 이 순간 그의 전세 원룸은 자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바로 진짜 예술가가 세상을 준비하는 방식이다. 느리지만 가장 정확하게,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그가 나아가는 길은 어쩌면 미스터트롯의 그 어떤 우승자보다 깊고 뚜렷한 흔적을 남기게 될 것이다. 지금은 전세, 그러나 곧 그만의 무대가 될 것이다. 5위 손빈아, 하동의 뿌리를 품고 서울의 무대를 설계하다. 푸른 산자락과 맑은 강이 어우러진 고장, 경상남도 하동. 그곳에서 노래를 시작한 소녀는 수십 년이 흐른 지금 전국민의 가슴을 울리는 트롯 가수가 되어 돌아왔다. 이름은 손빈아, 미스터트롯3 준우승자이자 무대를 가장 따뜻하게 채우는 목소리의 주인공이다. 그는 여전히 고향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 하동에서 일어나고 하동에서 잠들며 틈만 나면 마을 앞 강가를 거닐고 어머니가 끓인 된장찌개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사람. 겉으론 변한 게 없어 보이지만 그 안에서는 중대한 전환점이 조용히 다가오고 있었다. 서울. 이제 손빈아의 일상은 더 이상 하동에만 머물 수 없다. 방송 출연, 스케줄 회의, 광고 촬영, 그리고 팬들과의 약속이 모두 서울 중심에서 이루어지는 지금 그는 3억 원대의 전세 계약을 통해 서울에 거점을 마련할 계획을 세웠다. 하지만 그의 선택은 단순한 이사가 아니다. 그것은 한 명의 예술가가 한 사람의 아들이자 시대의 목소리로 살아가기 위한 공간 배치 전략이었다. 고향은 떠나지 않겠습니다. 다만 미래를 준비할 뿐이죠. 이 말은 쇼를 위한 멘트가 아니다. 그는 진심이었다. 하동은 여전히 그의 정체성의 뿌리이고 부모님의 숨결이 담긴 곳이며 마음이 가장 편안한 장소다. 그러나 그는 안다. 트로트라는 예술은 사람들 앞에서 완성되는 것이고 그 중심은 지금 서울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손빈아는 선택했다. 이중생활, 아니, 이중국적 전략. 고향 하동에 마음을 두고 서울엔 꿈을 심는 방식. 그가 노리는 지역은 3억 원 안팎의 보증금으로 교통과 환경이 안정적인 서울 외곽권. 방송국과의 이동이 용이한 상암, 마포, 은평 등지가 유력하다. 이곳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작곡과 연습, 녹음과 회복이 공존하는 작업실 겸 거주지가 될 것이다. 그 공간에서 그는 무대 전날 밤 기타를 꺼내어 조용히 새 멜로디를 적어볼 수도 있고 팬들에게 전할 편지를 쓰다 눈시울을 붉힐 수도 있다. 누군가는 그를 소박한 시골 청년이라 기억할지 몰라도 그 소년은 지금 대한민국 트로트의 지형도를 재설계하는 이중 전략가로 성장하고 있다. 그의 부동산 선택은 감정이 아니다. 하지만 감정이 없다면 만들 수 없는 길이기도 하다. 효심과 현실, 뿌리와 확장, 따뜻함과 날카로움이 공존하는 그의 선택은 결국 손빈아라는 브랜드를 더욱 단단하게 만든다. 팬들은 말한다. 서울에 살아도 마음은 여전히 하동에 있는 사람. 이 문장은 곧 그의 노래처럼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 아직은 등기부등본에 서울 주소가 새겨지지 않았지만 조만간 그의 이름 아래 새 주소가 적힐 날이 올 것이다. 그 순간은 단지 새로운 집이 아니라 하동 소년이 스스로 써내려가는 인생 이막의 첫 문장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시작은 무대 뒤에서 가장 조용하게 펼쳐진 전략적 선택에서 비롯되었다. 4위 최재명, 순대국에서 아파트까지 조용히 완성된 어른의 시작. 예전에는 순댓국 시키면 그냥 보통으로 나왔는데 요즘은 말 안 해도 특으로 줘요. 이 유쾌한 말 한마디가 입소문을 타고 방송을 탔고 사람들은 그를 특순대국의 사나이라 불렀다. 그 이름은 최재명. 무명 시절의 고단함을 유머로 녹여내는 그만의 방식이었다. 하지만 그 순댓국 일화 뒤에는 치열한 생존기와 조용한 자립의 이야기가 숨어 있었다. 최재명은 지금 인생의 중요한 분기점에 서 있다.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이 점차 확장되고 팬들의 사랑이 점점 더 뜨거워지는 지금 그는 더 이상 불안정한 임시 거처에 자신을 의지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의 목표는 3에서 4억 원대의 첫 아파트 매입. 서울 중심은 아직 부담스럽다. 하지만 교통과 주거 인프라가 빠르게 발전하는 송도, 김포, 하남 등 신도시권은 충분히 현실적인 선택지다. 그가 바라보는 집은 20평대 중반의 실속형 구조. 화려하진 않아도 깔끔하고 작지만 단단한 공간. 이제 나 혼자 살 수 있어요.
그 말은 단순한 자립선언이 아니다. 그것은 무대 밖의 최재명, 한 사람으로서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다. 여전히 팬들은 그를 재명이, 우리 막내 같은 사람이라 부르며 미소 짓지만 그 별명 속에 가려진 진짜 모습은 삶을 스스로 설계하려는 어른의 얼굴이다. 그가 꿈꾸는 첫 집에는 TV보다 큰 거울이 놓일 것이다. 무대에서의 자신을 끊임없이 점검하며 더 나은 무대를 위해 스스로를 다듬는 공간. 부엌에는 어머니가 보내준 김치가 자리하고 작은 방 한켠엔 팬들이 선물한 손편지들이 줄지어 놓일지도 모른다. 이 집은 단지 거주지가 아니다. 그의 자립 선언서이자 팬들과 나누는 성장의 증거물이다. 사람들은 말한다. 아직은 젊고 이르지 않나? 하지만 그는 안다. 집을 사는 일은 타이밍이 아니라 마음의 준비가 먼저라는 걸. 그리고 지금 이 시기, 이 위치, 이 크기의 집이야말로 그에게 꼭 맞는 출발점이라는 것을. 그의 부동산 선택은 큰 돈을 벌었으니 사치하자는 방향이 아니다. 그것은 오히려 나는 이제 내가 나를 책임질 수 있다 는 조용한 자립의 외침이다. 팬들은 그의 선택에 고개를 끄덕인다. 우리 재명이 이젠 진짜 어른이 됐구나. 그 한마디는 어떤 화려한 수식어보다 오래가고 어떤 방송보다 진하게 남는다. 언젠가 방송을 통해 최재명, 드디어 집을 장만하다 는 뉴스가 전해진다면 사람들은 박수치며 이야기할 것이다. 그 친구, 순댓국 먹던 시절 생각난다. 그렇게 조용히, 성실하게 올라왔지. 그리고 그 순간, 그의 집은 단지 벽과 지붕이 아니라 최재명이라는 사람의 경로와 온기를 담은 공간이 될 것이다. 진짜 어른이 된다는 건 이렇게 조용하고 단단하게 완성되는 것 아닐까. 3위 남승민, 막내의 독립선언. 혼자 불 끄는 밤의 의미. 늘 막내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녔다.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처음 접한 시청자들도 그가 방송에 등장하는 순간 말한다. 아, 귀여운 막내. 하지만 남승민은 이제 더 이상 누군가의 뒤에 서 있는 막내가 아니다. 그는 어느새 무대의 중심을 홀로 견디는 법을 배웠고 팬들 앞에서 혼자 노래를 책임질 줄 아는 한 사람의 예술가가 되었다. 그 변화의 가장 상징적인 장면은 무대가 아닌 바로 집이었다. 서울, 강서, 마포, 상암, 방송국과 가까운 곳, 조용하지만 교통이 편리한 곳. 그는 약 4억 원대의 고급 전세 아파트를 선택했다. 그리고 그 공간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닌 인생의 템포를 다시 맞추는 연습실이자 안식처가 되었다.
혼자 불 끄는 밤, 이제 익숙해졌어요. 이 짧은 한마디에 담긴 것은 외로움이 아니라 성장의 증거였다. 늘 스케줄에 쫓기고 매니저와 동행하던 시간 속에서 스스로 정리하고 스스로 쉬고 스스로 집중하는 법을 배워가는 시간들. 그에게 이 집은 외롭지 않다. 오히려 가장 솔직한 자신을 마주할 수 있는 공간이며 무대에서 쏟은 에너지를 조용히 재충전하는 은밀한 배터리다. 작은 주방엔 라면보다 영양을 챙긴 간단한 요리를 배우는 흔적이 있고 한쪽 벽엔 팬들이 보내준 손편지와 콘서트 포스터가 붙어있다. 거실엔 기타 한 대와 스피커, 그리고 소파 하나. 누가 보면 아무것도 없는 공간일 수 있지만 그에게는 모든 가능성이 담긴 무대 밖의 백스테이지다. 어린 나이에 얻은 성공은 때로는 무겁고 벅차다. 그러나 남승민은 그 무게를 도망이 아닌 독립으로 견뎠다. 그가 전세라는 방식을 선택한 건 단지 경제적인 이유가 아니다. 자산을 묶지 않으면서도 생활의 중심을 선점하려는 전략이자 필요할 땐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유연함을 유지하는 선택이었다. 그의 하루는 다르다. 이른 아침, 간단한 스트레칭과 함께 녹화장으로 향하고 밤늦게 돌아와서는 헤드폰을 끼고 새 곡을 흥얼거리며 마무리한다. 누구와도 부딪히지 않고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는 공간. 그 안에서 그는 여전히 막내지만 동시에 누구보다도 단단한 예술가로 다시 태어나고 있다. 팬들은 말한다. 우리 승민이가 이제 혼자 산대요. 어쩐지 어른이 됐네. 이 말에는 약간의 뭉클함과 함께 진심 어린 자부심이 섞여 있다. 그의 전세 아파트는 값으로만 환산할 수 없는 감정의 공간이다. 그곳에는 소년에서 남자로, 연습생에서 주인공으로의 전환이 고스란히 녹아있다. 그리고 언젠가 그가 진짜 자기 이름으로 된 집을 마련할 날이 오면 사람들은 말할 것이다. 혼자 불 끄던 그 밤들이 결국 승민이를 이 자리에 데려다 줬구나. 그의 독립은 조용했다. 하지만 그 울림은 너무도 깊고 길다. 그리고 그 울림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계속 울려 퍼질 것이다. 2위 김용빈, 상금 3억, 그리고 가장 값진 집 한 채. 2025년 3월 트로트계에 또 한 명의 황태자가 탄생했다. 무대 위에서 마지막 이름이 불리던 순간 관객들은 환호했고 자막에는 진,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당당히 떠올랐다.
그는 명실상부 미스터트롯 3위 주인공이 되었고 상금 3억 원이라는 트로피 이상의 상징을 손에 넣었다. 많은 이들이 고급 외제차, 명품 시계, 서울 중심가의 아파트를 예상했지만 그의 선택은 정반대였다. 먼저 부모님께 집을 사드리고 싶습니다. 이 짧고 단호한 한마디는 화려한 수상보다 더 큰 울림으로 다가왔다. 실수령액 약 2억 4.72억만 원. 그는 그 돈으로 경기도 안성 어딘가에 부모님을 위한 단독주택을 조용히 준비 중이다. 넓은 마당, 햇살이 잘 드는 마루, 어머니가 직접 꽃을 가꿀 수 있는 작은 화단까지. 그 공간은 단순한 효도의 제스처가 아닌 김용빈이라는 브랜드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감정자산의 시작이었다. 내 이름 앞에 진짜 효자라는 수식어. 그게 최고의 찬사입니다. 그의 이 말은 결코 쇼가 아니었다. 아버지는 종종 말했다. 네가 성공하면 엄마가 창밖으로 꽃을 심을 수 있는 집 하나만 있으면 좋겠다. 이제 그 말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다. 명품 가방이나 최신 가전이 없어도 괜찮다. 그 집에는 수십 년간의 희생에 대한 가장 따뜻한 보답이 담길 것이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대중은 즉각 반응했다. SNS엔 진짜 찐 효자 등장. 상금으로 부모님 집부터 사는 스타는 처음 본다. 는 찬사가 이어졌고 업계 관계자들은 김용빈은 진심을 마케팅으로 바꾸는 방법을 안다. 그게 바로 스타의 자격이라고 평했다. 이 같은 이미지는 일회성 감동에 그치지 않는다. 중장년층에겐 감동을, 젊은 세대에겐 존경을, 브랜드엔 신뢰를 안기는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다. 그는 알고 있다. 사람들이 오래 기억하는 스타는 실력뿐 아니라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라는 것을. 지금 김용빈은 아직 자신의 집을 장만하진 않았다. 하지만 그가 부모님께 선물한 집은 곧 그의 정서적 기둥이자 자산 이상의 자산이 될 것이다. 서울 강남의 고급 아파트는 언젠가 그의 이름으로 채워지겠지만 그보다 먼저 갚아야 할 마음의 빚이 있었고 그는 그것을 가장 먼저 택했다. 훗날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른다. 처음 번 돈으로요? 부모님 집 샀습니다. 그 집에서 부모님이 웃고 계신 모습이 그 어떤 고급 시계보다 더 귀했어요. 이 진심은 말보다 오래 남고 한 사람의 이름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기억하게 만든다. 그 집은 단지 따뜻함의 상징이 아니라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가진 진정성의 출발점이다. 그렇게 그는 효심을 감정으로 끝내지 않고 브랜드 가치로 승화시킨 최초의 트롯 황태자가 되었다. 1위 천록담, 숫자가 아닌 사랑으로 쌓은 13억 자산 제국.
무대 위에서 누구보다 깊고 진한 목소리를 전했던 남자. 그러나 무대 밖에서는 누구보다 조용하고 단단하게 가족을 지켜온 남자. 그가 바로 미스터트롯 3위 베테랑이자 인생의 무게를 노래하는 천록담, 본명 이정이다. 사람들은 그가 또다시 대중을 사로잡을 줄 몰랐고 더군다나 TOP6 중 부동산 자산 순위 1위를 차지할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못했다. 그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는 여느 스타들과는 사뭇 다르다. 서울 한복판의 펜트하우스도 오션뷰의 고급 레지던스도 없다. 그러나 그가 쌓아온 자산에는 시간과 희생, 그리고 사랑이 차곡차곡 쌓여있다. 첫 번째 자산은 아내와 함께 지내는 제주도의 주택. 두 번째는 35년간 장인어른과 함께 운영한 제주의 작은 목욕탕. 마지막은 이제 막 준비 중인 서울 외곽의 가족형 아파트다. 각각은 추억과 생계, 그리고 사랑이라는 인생 산막의 제목이기도 하다. 특히 목욕탕은 단순한 상가가 아니다. 용천수로 데워지는 탕, 장인이 지킨 카운터, 그리고 천록담이 직접 걸레를 들고 바닥을 닦던 시간까지 그 공간은 책임과 사명으로 지켜낸 작지만 깊은 터전이었다. 이미 지역 주민들 사이에선 천록탕이라는 별칭으로 통할 만큼 그곳은 그들 가족의 모든 이야기가 녹아든 장소다. 하지만 그의 서울행은 단순히 경력이나 방송 편의를 위한 선택이 아니었다. 아내와 더는 떨어지고 싶지 않아요. 이 말 한마디는 화려한 수상소감보다 진했고 모든 계획의 출발점이 되었다. 미스터트롯 대회 기간 동안 그는 좁은 서울 원룸에서 홀로 잠을 청했고 그 밤마다 제주에 있는 아내를 떠올렸다. 그 거리의 단위는 비행시간 1시간이 아니라 함께한 세월만큼 길고 못다한 대화만큼 깊었다. 그래서 그는 이제 서울 외곽의 아파트를 알아보고 있다. 예상 가격은 5억 원 이상. 이미 제주 자택과 상업용 부동산을 소유한 그는 여기에 서울 거주지를 더함으로써 총 자산 규모를 11억에서 13억 원으로 끌어올린다. 그러나 정작 그는 숫자에 관심 없다. 그가 진정으로 재배치하고자 하는 건 성공이 아닌 3위 중심이다. 인기의 절정에서 홀로 빛나는 공간을 꾸미는 대신 그는 함께 밥을 먹고 같은 소파에 앉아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공간을 선택했다. 방송 출연보다 더 중요한 저녁, 무대 뒤의 조용한 웃음, 그것이 천록담이 서울을 선택한 이유이며 그가 짊어진 삶의 무게를 내려놓는 방식이다.
천록담의 부동산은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선언이다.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닌 함께 이 시간을 살기로 결심했다고. 사랑을 지키기 위해 기꺼이 이사하겠다고. 그래서 그의 선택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역시 천록담은 무대에서도 인생에서도 진국이다. 목욕탕 지킨 남자가 이젠 가족도 지킨다. 그는 여전히 노래한다. 하지만 그가 향하는 건 숫자가 아닌 사람이고 부동산이 아니라 관계다. 지금 서울 지도 위에 천천히 찍히고 있는 한 점은 곧 선이 되어 또 다른 추억과 경력을 잇는 경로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선은 성공한 스타라는 수식어보다 더 강력한 울림을 남길 것이다. 13억 원, 그것은 단지 숫자에 불과하다. 천록담이 진짜로 쌓아온 제국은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묵묵히 쌓아올린 삶의 서사 그 자체다. 그들의 집은 단지 벽과 지붕으로 이루어진 공간이 아니라 선택의 무게, 인생의 결심, 그리고 팬들과 나누고 싶은 메시지를 담고 있는 인생의 무대였습니다. 누군가는 가족을 먼저 품었고, 누군가는 자신의 꿈을 위해 거주지를 전략적으로 선택했으며, 또 다른 이는 조용히 자립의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이제 마이크 너머 삶의 무대를 들여다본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당신이 가장 응원하고 싶은 스타는 누구인가요? 그들의 선택 중 어떤 이야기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음 편을 함께할 준비도 잊지 마세요. 다음 기사에서는 임영웅, 장민호, 정동원 등 역대 트롯스타들이 남긴 부동산의 흔적과 그에 담긴 또 다른 인생 이야기를 깊이 있게 파헤쳐드립니다. 더 알고 싶은 인물이 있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다음 이야기를 만듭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